안녕하세요. 찰나티비기종맨입니다. 인생의 수많은 찰나의 순간들을 기록하고 기억하여 풍요로운 생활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저는 지금 전북 완주군 고산면 고산자연휴양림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바람이 좀 불고 쌀쌀한 날씨지만 휴양림 등산을 가볍게 가는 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산속에 들어오니 아주 상쾌합니다. 상쾌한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기분 좋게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Yeah.
Get down in the place to be. Forget your cares at the door, most definitely. Place to be.
안녕하세요. 찰나티비기종맨입니다. 오늘 산책은 전북 완주군 고산면 고산자연휴양림 저수지 둘레길을 돌아봤습니다. 당초 산행을 하려고 했는데 등산로도 잘 보이지 않고 둘레길을 돌다 보니 잠깐 산행길로 올라갔는데 멧돼지가 올라오지 말라고 소리를 지르는 바람에 다시 조용히 돌아 내려왔습니다. 등산할 때 야생동물 만나면 조용히 돌아 나오는 게 상책입니다. 오늘 또 즐겁고 기분 좋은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롭고 좋은 곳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